자, 오늘은 좀 좋은 리포트가 있길래 한번 보면서 지금 이차 전지, 그 다음에 전기차, 자율주행 이런 것들은 같이 묶어서 가는 테마들이죠. 섹터들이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미래를 열어갈 것인데 쭉 섹터, 테마, 이차 전지, 전기차가 깊어지는 전기차 chasm, chasm이 오고 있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chasm 사이에서 지금 살짝 주가가, 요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고요. 살짝 반등이 나왔는데 앞으로 이 산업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산업 전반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일단 지금 전기차가 chasm이 왔다, 이런 얘기들 지금 거의 육 개월, 일 년이 넘었어요. 그죠? 이 chasm이라는 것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자, 새로운 산업, 혁신 산업이 태동을 합니다. 처음에 산업이 발전하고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했을 때 이제 상품 출시가 되죠. 여기 이제 얼리 어답터, 시장에 민감한 사람들, 또 젊은 사람들 여기 따라 들어가죠. 구매를 해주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십오 년 전에 나왔던 아이폰을 예를 들 수가 있겠죠. 스마트폰. 처음에 아이폰이 나왔을 때는 일부의 소수 얼리 어답터들만 구매를 했는데, 중장년층이나 유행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은 스마트폰 그거 뭐 별거야 라고 구매를 하고 있지 않다가 스마트폰 기술이 발전하고 정체가 되어 있다가 한 번 더 발전하면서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을 때 관심 없던 사람도 중장년층들도 다 구매가 들어갔죠. 그죠? 이 상태를 말하는 거죠. 세상 기술이 새로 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일정 시간 기술의 공백기가 찾아와요. 이 공백기에는 판매량도 줄어들고 여기에 발생했던 구매 욕구도 줄어들고, 그러다가 한 번 더 발전을 하는 비약적으로 기술이 발전하면은 그러면 여기 얼리 어답터가 아닌 이제 관망하고 있던 사람들도 구매가 들어가는 이 단계가 들어가죠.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지만 만약에 전기차가 이런 과정으로 스마트폰과 같이 발전을 한다면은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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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정체되어 있고 판매량도 정체가 되어 있고, 그러면 주가가 정체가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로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과연 이렇게 될지 오늘은 이 리포트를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깊어지는 전기차 chasm과 자율주행과 스마트카의 필요성입니다. 자, 이 리포트는 에스케이증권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사일에 발표된 리포트입니다. 자, 전기차 시장은 chasm에 진입을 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리튬 가격이 고점을 찍고 그 뒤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칠월까지의 전기차 판매를 보면은 글로벌 전기차 판매는 백삼십이 점 칠만 대가 증가를 하면서 전년 대비, 전년 대비 십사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chasm이라 하지만은 성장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not bad가 아닐까라고 의문을 주고 있죠. 글로벌에서 중국의 성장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중국만 떼고 봤을 때는 이십칠 점 삼 퍼센트로 글로벌 대비 중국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중국의 전기차, 이차 전지 자율주행을 무시를 하면 안 된다. 기술이라는 것은 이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됩니다. 많이 파니까 데이터베이스가 많이 쌓이겠죠. 또 많이 파니까 자본이 생기겠죠.
데이터베이스와 자본을 가지고 전기차, 이차전지, 자율주행에 대해서 중국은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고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전기차 전체를 보면은 성장률은 둔화가 되고 있지만 성장은 하고 있다, 전기차가. 그런데 비이브이, 요거는 순전히 모터로 들어가는 전기차예요. 순수 전기차는 성장이 둔화가 되고 있다. 자, 칠월에는 전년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중국도 일 퍼센트에 거쳤고요. 순수 전기차 캐즘을 흡수하는 에이치이브이, 어, 하이브리드죠. 엔진과 모터가 함께 달려있는 것. 요것은 지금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추이가 다르죠. 자, 글로, 이천이십삼 년도 글로벌 하이브리드 판매량 순위를 보면은 도요타, 혼다, 스즈키, 닛산, 일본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현대, 기아, 우리나라가 쫓아가는 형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일본이 잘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잘합니다. 전통적인 자동차 강국인 독일, 미국은 하이브리드 기술에 좀 밀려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플러그인, 자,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판매량이 급증을 하고 있다. 자, 처음에 전기차 붐 때문에 많은 판매량이 나왔는데 지금 전기차가 정체를 하는 동안에 이 정체기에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급격하게 전환을 하고 있다. 근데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전기차고, 여기도 이제 이차 전지가 들어가죠. 그죠? 이런 하이브리드 카나 요거보다 조금 더 진보된 이알이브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자, 이브이 시대 완전 전기차로 가기 위한 마중물, 그러니까 여기로 가기 위해서 이 단계를 지금 거쳐가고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 하이브리드가 유행한다고 해서 이 하이브리드에서 멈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순수 전기차 시대가 올 것이다. 마중물이 될 것이다. 자율주행이 왜 필요한가? 자, 첫 번째, 고령화에 따른 자율주행 필요성이 증가되고 있다. 서울시 육십오 세 이상 운전면허 소지자 비중 추이가 십육 년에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십오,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겠죠. 그죠? 저 세세한 거는 좀 넘어가고 핵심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디에이에스 기능 의무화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부터 양산되는 두 달 전이었죠. 자, 신차에는 엘투, 엘쓰리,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을 장착하는 것을 의무화를 했다. 자, 모든 차량은 지능형 속도 보조, 뭐 운전자 졸음 또는 주의 산만 경고가 되고, 차선 유지 시스템, 자동 제동. 자, 버스 트럭은 보행자 또는 자전거 이용자와 충돌 방지를 위한 경고 기술. 자, 없다가 생긴 거예요. 자율주행 단계에서 아주 기초적인 거지만 요 정도 있는 기술들이지만 예전에는 이런 것 자체가 없었다는 거죠. 어, 세상의 발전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 의무를 높여갈 겁니다. 자, 실제로 이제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오토파일럿, 테슬라가 자율주행의 진심이죠. 테슬라가 지금 실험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데이터를 만들고 있는데, 올해 일 분기 자율주행 작동 시에 칠백육십삼만 마일 운전했을 때 일 회 사고가 발생했는데, 일 회 사고가 났을 때 거리가 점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년 대비 사십칠 점 삼 퍼센트 거리가 증가를 하고 있다. 이 말은 자율주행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급속도로 지금 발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자율주행을 했을 때 뭐 백만 마일에 한 번 사고, 이백만 마일에 한 번 사고, 사백만 마일에 한 번 사고 그랬던 것이 이제 칠백육십삼만 마일을 운전했을 때 한 번 사고가 날까 말까 하고 있는 수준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 근데 자율주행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구십육만 마일 운전 시 평균 일 회 사고가 발생을 하더라. 자율주행을 하지 않는 것보다 자율주행을 하는 것이 안전하다는 것이 지금 데이터가 쌓이고 있죠. 이 데이터가 쌓이고 신뢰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점점 대중들은 자율주행에 대해서 허들을 넘게 될 거고요. 그죠? 그러면 이제 완전 자율주행이 나온다고 했을 때 어, 사고가 나면 어떡할 거냐? 그것도 내가 책임을 져야 되냐? 자, 엘 쓰리부터는 사고 책임은 제조사가 진다. 자, 자율주행 도입이 늦어지는 이유. 자, 데이터가 더 필요하고 예측 불가능한 것에 대한 데이터도 더 확보가 필요하다. 운전하다 보면 워낙 다양한 상황을 맞이하잖아요. 인공지능이 열 개에 대한 대응이 아니라 백 개, 천 개, 만 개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더 필요한 상황이다, 지금은. 근데 이 데이터를 어마어마하게 확보를 하는 곳이 두 군데죠. 중국 자동차 회사들과 구글, 웨이모, 테슬라 정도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율주행 레벨입니다. 영 레벨부터 오 레벨까지가 있고 이 레벨까지는 운전자 책임이고 삼 레벨부터는 어느 정도 완전 자율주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조사가 책임을 지게 된다. 한 레벨 사 정도 돼야지만 진짜 자율주행 정도로 간주할 수가 있고, 지금 시중에서는 가장 많이 깔려있는 게 레벨 일이고 판매되는 것 중에 조금 고도화된 게 레벨 이 정도가 되죠. 자, 운전 주시를 보면은 당연히 영 레벨은 항상 필수적으로 운전 주시를 해야 되고 일, 이 레벨, 삼 레벨부터는 어느 정도 운전 주시에 대한 영향이 줄어들고 사 레벨부터는 작동 구간에 불필요 모든 것을 기계에 넘기는 거죠. 어, 이렇게 자율주행하기 위해서는 라이다 센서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눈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 센서가 필요하고, 여기는 온 세미커넥터, 소니, 삼성전자가 선두를 달리고 있고요. 자율주행할 때 이제 무엇이 필요한가? 앞으로 저전력 센서가 필요하다. 자율주행 시 지피유 플러스 연산 가속기 돌리는데 이 킬로와트 이상 소요가 된다. 그 다음에 고용량 배터리, 이런 것들 다 이제 배터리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고성능 프로세서, 인공지능을 작동하기 위해서 인지, 판단, 제어, 연산 등의 초고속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엔비디아가 나오죠. 어, 에이아이 및 그래픽의 강점이고, 모빌아이는 차량용 인식 기술이 강점이고, 퀄컴은 통신의 강점이다. 이 고성능 프로세서에는 카메라, 라이더, 레이더 센서들도 이제 포함이 될 것이고요. 자, 그 뒤로 뭐 중약을 하면은 구글에서 웨이모 지금 활발하게 자율주행 개발하고 있죠. 어, 지엠 크루즈, 지엠도 개발을 하고 있고, 그다음 폭스바겐은 리비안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도 계획을 하고 있고, 자, 중국 바이두 로보택시 일부 지역에서 지금 상용화를 들어갔죠. 자, 그러면서 모두가 이제 로보택시, 자율주행 택시 시장을 넘보고 있는데, 그 많은 택시 수요들, 자, 전기차, 어, 배터리 수요가 증가돼야 되고 이차전지 기술력도 더 올라와야 되고, 자, 부정적으로는 택시 운전자들의 저항이 당연히 있겠죠. 하루아침에 자율주행 택시가 떡하니 될 수는 없을 겁니다. 몇 년간의 엄청난 저항을 이겨내야 될 거고, 뭐 저항이 있겠지만 결국에 이제 마차에서 자동차로 변한 것 같이 자동차에서 이제 전기차, 자율주행차로 변한 시기는 오겠죠. 그죠? 선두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테슬라 에프에스디. 요거는 on device 에이아이다. 앞으로 on device 에이아이가 참 중요합니다. 자, 애플도 아이폰 십육이 발표가 되었고, 자, 애플 최초로 기계에다가 인공지능을 심고 상용화가 되었죠. 초창기니까 또 앞으로 발전할 단계가 많습니다만, 이제 스마트폰에도 에이아이가 들어가고 자동차에도 에이아이가 들어가는 on device, 그러니까 기계에 에이아이가 들어간다. 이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on device 에이아이로 봐야 된다. 막 기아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포드는 자율주행 포기. 이 자율주행 기술이 쉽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베이스가 많이 쌓여야 되고 인공지능을 돌려야 되는데, 이 인공지능 돌리기 위해서는 요즘에 엔비디아 칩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런 것들 축구장 크기만 수개를 수십 수백 개에다가 박아 넣어가지고 계속해서 인공지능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좀 규모가 작은 자동차 회사들은 자율주행에서 퇴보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은 테슬라의 풀 에이치디 또는 중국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와서 쓰는 그런 형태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차전지가 코로나 때 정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잖아요. 그러면서 장기간 하락을 하면서 그때 상승한 거 그대로 다 뱉어냈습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이거든요. 쭉 내려오다가 오랜만에 큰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보면은 내려올 때 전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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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고점 한 번도 넘어준 적이 없는데 이번엔 전고점을 하나, 둘, 셋, 세 개나 넘어주고 있습니다. 그죠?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대표적인 것들. 자, 그 다음에 현대차도 바닥에서 한번 반등이 나왔다가 좀 쉬고 있는 구간이고, 자, 전기차 쪽으로 삼영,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오랜만에 추세선 돌파하고 반등이 이렇게 꽤 나왔죠. 자, 한농화성도 많이 반등을 해줬고, 에코앤드림도 상승, 그 다음에 뭐 원준 상승, 제일 엘엠에스 상승, 고려아연 급등, 코스모화학 밑에서 반등, 그 다음에 엔시스 반등, 엘엔에프 살짝 반등, 영화테크, 신흥 에스이씨, 뭐 티씨씨 스틸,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렇게 이차전지, 전기차, 지금 자율주행 이쪽에 살짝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은, 그래서 뭘 사라는 거야, 지금 더 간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이런 정답을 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잠시 애플 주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애플은 이천칠 년도에 스마트폰 아이폰을 처음 출시를 했습니다. 무려 대략적으로 십칠 년 전인가요? 크게 보기 위해서 일봉 말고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으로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중반까지 완만한 우상향 안에서 박스권 장세를 보여줬습니다. 올라가면 또 엄청나게 내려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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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만한 박스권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천 년대 후반에 이 박스권을 돌파 다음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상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여기 돌파부터 한 십 년 동안 이천십칠 년도, 이천이십 년도 요 정도까지 십 년에서 십오 년도 상승을 이끈 것이 바로 이 스마트폰이 중심이 되죠. 물론 애플이 스마트폰 하나만 하는 건 아니지만 상승을 이끌었던 그 중심에는 스마트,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쉬지 않고 올랐을 애플도 보시면은 자, 박스권 돌파, 이때가 보면 이천칠 년도 발표 때입니다. 사람들에게 판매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한번 상승이 나왔죠. 우리나라 이차전지도 그렇고 미국의 테슬라도 그렇고 이차전지도 한번 상승이 나왔었죠. 그죠? 그 다음에 한번 애플도 조정을 크게 받습니다. 일 년 이상을 조정을 크게 받았죠. 그죠? 여기 이때도 사람들이 스마트폰 저거 일시적인 것일 것이다. 사람들이 다 쓰진 않을 것이다. 지금 그 당시만 해도 피처폰 쓰고 있었는데 요것이 모두가 스마트폰으로 간 시대는 오지 않을 것이다. 애플 이제 끝나고 다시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올 것이다. 여기서 다 그만했죠. 이때 이제 정체가 있었죠. 발표 다음에 투, 쓰리 가기 전에 이제 기술의 정체, 판매의 정체, 실적의 정체가 한동안 왔었다라는 거죠. 아이폰 투, 쓰리, 포 점점 나오면서 생태계가 확장이 되고 삼성이 뛰어들면서 갤럭시도 나오고 엘지도 뛰어들고 중국도 뛰어들고 여러 군데서 뛰어들면서 이 시장 자체가 커지죠. 그죠? 시장 자체가 커지면 커질수록 생태계가 생기죠. 어플리케이션 생태계, 회사 업무도 컴퓨터에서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앱들이 나오고 일상생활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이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요것들이 선순환이 되면서 점점 스마트폰 관망하는 사람들도 사고 전혀 필요 없다고 말했던 중장년층들도 스마트폰을 사고, 그죠? 그러면서 조정 다음에 십 년 이상의 발전기를 가져가면서 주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자, 테슬라 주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테슬라 주가를 보면은 기술의 발전과 chasm이 계속해서 보입니다. 전기차 일 세대 초창기 갑자기 아, 전기차도 꽤 멀리 갈 수 있겠구나라는 것 때문에 좀 구매가 이루어졌고 이때 세계적으로 약간의 판매가 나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한동안 정체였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테슬라는 계속해서 개발을 이어갔죠. 전기차, 이차전지, 배터리 기술을 엄청나게 발전을 시키고 난 다음에 코로나 시기 그즈음에 주행 가능 거리도 늘어나고 전기차 완성도도 발전이 되면서 한 번 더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난 시기가 왔었죠. 그리고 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동안 지금 정체기에 들어가고 있어요. 이때도 그랬습니다. 테슬라 주가 망할 거야, 전기차 망할 거야, 이차전지 망할 거야. 하지만은 급등이 나왔었고 지금도 그 말을 듣고 있죠. chasm이 왔기 때문에, 그죠? 이 chasm이 지금 끝날지 일 년, 이 년 더 갈지는 몰라요. 하지만 기술의 발전, chasm, 발전, 이제 발전의 chasm의 막바지 쪽으로 가고 있지 않나라고 우리가 이제 추론 정도 해볼 수가 있죠. 한 번 더 발전해서 중요한 것은 자율주행이 중심에 있을 가능성도 크고요. 자율주행 계속 공부를 해야 됩니다. 뭐 미국은 대표적으로 테슬라, 리비안 이런 것들을 팔로우하면 될 것이고, 국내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차전지가 수혜죠. 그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 팔수록 여기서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게 이제 자율주행 테마, 그 다음에 뭐 그 안에서는 라이다, 카메라 모듈, 충전 기술 뭐 이런 것도 함께 공부를 해봐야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부터 계속 올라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바닥권까지 왔고 바닥권에서 추세를 돌파를 하고 여러 가지 고점을 넘고 한번 들어왔다. 이 캐즘의 막바지, 사람들이 전기차 안 된다 안 된다 안 좋은 얘기가 나올 때가 중요한 거거든요. 자, 이제 전기차 캐즘의 끝, 이제 기술이 발전하고 조정, 기술 발전 조정에 이 조정 막바지 어딘가로 가고 있다고 하면은 지금부터 또 이차 전지를 다시 한 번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될 시기가 오지 않을까. 자, 밑에서부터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 다음에 조정이 나오겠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제 중요한 거는 상승 다음에 조정이 나왔을 때 쌍바닥에 찍어준다면은 이 금방 이제 바닥에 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에코프로 머티도 한번 보면은 내려오다가 추세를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서 과연 여기까지 올라갈까요? 아니죠. 쉬지 않고 올라갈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죠. 그죠? 다시 조정을 받을 거예요. 이 조정이 또 지지부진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일 개월이 걸릴지 육 개월이 걸릴지 몰라요. 하지만 이것을 계속 추적하는 사람이 아마 먹을 게 있을 때 또 먹을 것인데, 다시 조정 왔을 때 전 저점대를 지켜주는 쌍바닥 형태를 만들어주고 그 위에서 내려온 다시 만들어지는 추세선을 돌파하는 그런 지점. 자, 한농화성 또 들어왔는데 여기, 여기서 먼저 전고점 깨고 바로 올라간다기보다는 또 조정이 오면은 그것이 일 개월 걸릴지 육 개월 걸릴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전저점 지켜내주고 내려온 추세 돌파하는 그 지점. 저는 이차전지가 이번 살짝 반등 다음에 조정을 받을 때 계속해서 한 달이 걸릴지 삼 개월, 육 개월 걸릴지 계속해서 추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진짜 본격적인 반등 가능성이 왔을 때 매매 고려를 그때 가서 해볼 거고, 자, 그런 생각과 의견은 계속해서 유튜브 멤버십 채팅방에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멀어졌던 이차전지, 전기차, 자율주행에 대한 관심을 다시 관심을 둬서 공부를 해야 될 시기로 가고 있지 않을까. 만약에 애플의 과거 십 년, 이십 년을 스마트폰이 상승을 이끌었다면은 앞으로 몇 년 이상을 전기차가 만약에 상승을 주도한다면은 지금 애플의 이 기간 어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하방을 생각해야 되고, 테슬라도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여기 위에서는 살 게 아니죠. 그죠? 다시 내려왔을 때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우리는 사 차 산업의 중심이 되는 전기차, 자율주행차 이쪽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앞으로 상승 다음에 조정이 전저점 지켜내주고 쌍바닥을 만들어주는지 그 부분을 우리는 계속해서 추적을 할 필요가 있다. 그죠?